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 투자클럽.
안녕하세요. 청개구리 투자클럽 전문가 이프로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현대위아라는 회사에 대해 보겠습니다. 이 홈페이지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자동차 부품, 공작기계, 방위 산업까지 이 세 가지의 분야에서 많은 힘을 나타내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 현대위아 어떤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지 한번 볼 건데요. 최근 뉴스인데 5월 26일 메리츠증권 현대위아 현대차그룹 성장 수혜 기계장비 로봇 매출이 늘어날 것이다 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현대위아가 완성차 양산 거점에 대해 기계장비와 로봇 매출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대차와 기아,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미국에서 대대적인 설비 투자를 진행 중이고 기존의 내연기관 라인이 전기차 전환도 진행 중입니다. 현대차와 기아의 combination이 지금 10만 대에서 당장 매출액 200, 300억인데 양산 10만 대 장비가 약 600에서 700억이다. 전기차 전환 라인 증설 지속됨에 따라서 현대위아의 매출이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내연기관 차보다는 전기차, 친환경차 쪽으로 많이 가고 있습니다. 아시죠? 그러면서 그 기존에 있던 내연기관에 대한 그 장비들, 기계 장비들을 좀 교체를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그러면서 그 현대그룹의 현대위아는 엄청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이게 공장이 하나뿐만 아니라도 한 공장 한 공장 아니면 다른 공장의 수주까지 합친다면은 그 규모는 좀 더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디까지나 이 증권사 리포터나 이런 거 글들은 예상치지만 거기에 다음 수주까지 합친다면 지금보다 좀 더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또 다음 뉴스인데요. 현대위아 자동차 부품 부분의 체질 개선이라는 내용입니다. 다만 기계 부분에서 감가상각비해서 30% 감소하긴 했지만 자산 규모도 축소가 되긴 했습니다. 하지만 안정적인 분기 400에서 500억 수준의 영업이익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어디서요? 자동차 부품에서 이렇게 기대를 할 수가 있다. 또 보시면 현대차, 기아차, 전기차 증설 가지적이 확대되고 있고 투자에 따른 기계 부분의 매출이 증가 가능성도 높아 아주 실적 개선에 힘이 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똑같은 뉴스인데요. 여기 내연기관보다는 미래적인 차 그 부분 대해서 기계 장비가 많이 필요하다. 여기 보면은 전기차 관련 신규 설비 투자 매출이 발생이 가시화되는 것은 시간 문제다. 긴 호흡에서 바라볼 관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보이시죠? 기계 부분 구조조정 효과, 전기차 관련 신규 설비 투자 매출이 발생, 요거 강조되고 있죠. 네, 아주 매력적인 수준이다. 또 이런 뉴스도 있어요. 무궁화, 레인보우, 현대모비스, 현대위아벤더, 신광테크 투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미 부품 호조의 성장 가능성이 대부분 회생기업에 투자를 하고 있다. 이 펀드 회사인데요. 무궁화 이거 PE죠. 그냥 펀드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펀드 회사들이 현대모비스, 현대위아에 투자를 했다라는 겁니다. 왜냐? 최근 자동차 부품 업황 호조의 성장 가능성이 높게 평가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 펀드에서 한 곳, 두 곳에서만 투자를 했을까요? 아닙니다. 이 뉴스에 나왔을 뿐이지 다른 곳에서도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보시면은 얼마나 이 자동차 부품 사업이 지금 다시 각광을 받을 시기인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또 현대위아는 물론 다른 기업도 ESG 강화를 하겠지만 현대위아도 ESG 사업 이 경영을 추진하고 있고 강화하고 있다라는 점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차트 간단히 보겠는데요. 현대위아 이전 재무제표를 보시게 되면은 18년도에 적자가 났지만 19년도, 20년도, 21년도 예상치까지 흑자로 보이고 있고 21년도에는 무려 2배 이상의 이익을 볼 수 있게 않을까라는 예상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트인데요. 요 차트는 그때 애플카 이슈로 좀 오르긴 했습니다. 하지만 다시 애플카 이슈가 좀 사그라들면서 다시 하락은 했죠. 고점 대비 조금 절반가량 하락을 하긴 했네요. 요 정도 하락을 했고 다시 상승을 요즘 시기에 보이고 있다. 자동차 산업 전반적으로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점 이거 체크해 주시고요. 이미 갭 구간은 메워주고 한 번에 큰 장대 양봉으로 종가 마감을 해줬다. 그리고 다시 여기 지탱을 해주고 있다라는 점 체크해 주시고 다음 구간을 봐야겠습니다. 다음 구간은 바로 여기인데요. 지금 이 구간에 나와져 있습니다. 제가 이 파란색 줄을 치는 이유는 이 영상을 보시는 회원님들께서 좀 더 이해가 쉽고 빠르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려고 한 겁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1번 구간, 1번, 여기가 2번, 2번, 2번 구간이에요. 그 다음에 3번, 4번, 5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구간은 어디에 있나요? 2번 여기 있죠. 2번 구간에 있습니다. 2번 구간. 2번 구간에 있죠. 지금 2번 구간에 있는 겁니다. 어디서 75,000원에서 83,000원 사이에 이 박스권을 만들어 놨죠. 근데 매수를 어디서 하면 좋을까요? 어디서 하면 좋을까요? 저는 지금 이 구간, 이 박스 구간에서 매수를 하셔도 좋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해보자. 만약 신규 매수 아니면은 내가 여기서 고점에서 사가지고 물렸다. 근데 매수를 하고 싶은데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럼 지금 2번 구간에서 매수를 해보자. 얼마? 얼마예요? 75,000원에서 75,000원 다시 적어드릴게요. 75,000원에서 83,000원인데 80,000원 할게요. 지금 가격이 있으니까요. 80,000원 사이, 80,000원 맞죠? 네. 75,000원에서 80,000원 사이에서 매수를 해보자. 여기서 매수를 고려하시고요. 이 구간 이거 좀 넓게 잡아드린 거예요. 75,000원에서 80,000원 구간 좀 매수 범위를 넓게 잡아드렸는데 이 구간에서 분할로 좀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분할로 잡고 자동차 부품 간에서 상승 추세를 볼 시점이니까 최소 여기 4번, 최소 4번 구간 여기 여기 구간까지 88,000원 이 구간까지는 최소 갈 수 있지 않나. 여기 그냥 올라와요. 여기 3번 구간은 그냥 올라오는 거고 쉽게 좀 올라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4번 구간 매도를 하시게 된다면 <clears throat> 최소 여기 4번 구간에서 매도를 하시거나 좀 더 멀리 보시면 5번 여기 이렇게 보시면 좋지 않을까. 물론 5번 구간 통과하면은 전고점까지 좀 돌파할 수도 있어요. 이건 좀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요 차트하고 이 영상 보시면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기회를 드릴 건데요. 어떤 기회냐? 홈페이지 이거 아시죠? 홈페이지 검색창에 검색을 하시게 되면 청개구리 투자클럽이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이 화면이 나옵니다. 이 화면에서 급등주 무료받기 신청 클릭, 여기서 나오게 되면 이 화면이 나옵니다. 이번 주에 받을 수 있는 급등 종목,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성함과 연락처 적어주신 다음에 급등주 무료받기 클릭해 주시면 아래와 같은 사진, 이 수익 실현의 사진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회원님들은 많은 도움이 되시고 많은 정보 받으신 다음에 수익 보시고 계좌 수익이 늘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